야야야야, 기다려. Greak Memories of Azur. 그릭이라는 애래. 얘가 그릭인데 게임을 하면서 누나랑 형을 만나게 되고, 만난 남매들이 각자 다른 능력을 이용하여 탈출을 해야 되는 그런 겁니다. 기억이 그릭 아니고 그렉! 아니 그렉이 아니고 그릭! 근데 이게 한국어가 없네? 제2 외국어로 하겠습니다. 낙엽이 날아가는데 난 삼남매 중 막내다. 짭짭짭짭 점프! 촥 촥 촥 촥 촥 촥. 활도 쏠 수 있다. 잠시만요. 키를 자기가 세팅에 들어가서 알아내야 되나봐. 마우스 클릭으로 공격, 롤, dodge. 이거 뭐야? SQ는 뭐죠? 아, Q가 이거 달리가다가 이거 구르기. Let's kill it, let's kill it, let's kill it, kill it, kill it. 점프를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넷. 벽은 계속 점프를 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때리고 위로 도망가고 때리고 위. 아, 씨, 컨트롤이 어려운데? 안 맞으면서 어떻게 하지? 게이머들은 또 이런 거 한 대도 맞기 싫어하거든요?
형 게이머였어.
정말 너무 싫어?
난 여태 형이 예능인인 줄 알았지 히읗.
예능형 게이머라고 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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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알았어. 게임 끝났어. 이제 완벽하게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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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라! 달려! 와타타! 아! 그렉, get up! 그렉, 일어나! 하! 누나! 누나! 내가 왔어. 역시 우린 남매인가봐. 똑같이 생겼어. 여기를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나한테 보여줘. 누나 새끼 지가 알아서 쳐야지. 어? 뭐야? 아, 이런 식으로 누나를 조종할 수 있구나. 누나는 법사인가봐. 오, 야, 야, 야! 개꿀인데? 얘는 구르기가 무조건 뒤로 가는데? 아, 이 누나는 공중에서 이걸 가능하네. 아, 이게 가능하네. 오케이, 오케이.
공중에 있을 때 치마가 거의 마릴린 먼로야.
<laughs> 마릴린 먼로 스타일. 이건 뭐지? 아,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어떻게 가? 상자 같은 걸 끌어와야 되나? 상자가 어디 있었어? 오, 한 방에 컷인데? 아, 여기다가 이걸 놓고, 아, 누나! L shift? 아, L shift 하면 같이 움직이네. 누나, 잠깐만 기다려. 내가 문 열어줄게. 잠시만. 하, 하, 하. 그렇지. 그 다음에 2번. 조종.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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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일단 누나가 넘어가고, 누나가 여기서 대기. 받쳐주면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안 되냐? 어떡하지? 위로 가는 게 있는 건가? 위로 가보자.
여기다가 놓고 뭔가 뭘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하하하하 꿀.
이걸 눌러줘야 될 것 같지 않아? 오케이. 누나로 간다. 어머. 누나가 더 좋아. 누나가 쉬워, 컨트롤이. 와, 와이.
꿈이 웬일이야.
오케이, let's get it. 그렇지. 야, 이거 조작해 어렵다, 야.
남매끼리 사이 좋네 허.
shift 눌러서 같이 다니자, 그냥. 어우. 야, 겹쳐, 겹쳐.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밀어.
누나를 상자 대신 쓰려고 하다니!
나왔. 좋았어. 누나. 누나 놔. 그렇지. <laughs> 키가 개 헷갈리기 시작했어. 야, 이거 어떻게 세 명 어떻게 조종하지? 키가 너무 헷갈리기 시작했어. 오, 핫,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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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laughs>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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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장하겠다. Oh my God. 어잉? 아, 오케이, 눌러. 동생 막내 무조건 네가 하는 거지. 굳은 일은 네가 해라. R을 누르라고? 아, R을 누르면 내 쪽으로 소환하는 거네. R 누르고 이동. 아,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나다 싶으면 가. 누나 새끼 꼭 복수할 거야. 저 빨간색 구두를 집어서 던져버릴 거야. 야야야야, 기다려. 거기 있어 임마. 야, 야, 그렇지. 야, 이제 나 고수야. 가자. 아, 기어 두 개를 돌려라. 오케이, 알았다. 여기 한번 갔다 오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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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나 개꿀? 이게 뭐지? 왜? 오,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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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괴물 오면 바꿔서 자동으로.
잠깐만. 여기 대기했다가 여기로 가서 여기로, 아, 될 것 같은데 뭔가.
킥킥킥 혼자 역할놀이행.
아, 될 것 같은데. 아, 어떻게 가지? 뭐야? 그냥 가면 되는 거잖아. 여기 있다, 톱니바퀴. 졸로 가는 건가 봐. 졸로 가는 거였나 봐. 아, 누나 컨트롤 개 좋아. 누나 개 맘에 들어. 이건 뭐야? 세이브 게임? 당연히 세이브 게임이지, 씨. 여긴 어디야? 왜 누나 혼자 가냐? 동생아, <laughs> 나도 데려가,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아, 누나가 위에서 조종해서 둘 다 올 수가 있나? 잠깐만. 아, 이걸 누나가, 아, 야, 동생아. I'm sorry. 야, 버릴 뻔했다, 야. <laughs> 동생, 일로와. 가자. 가자. 오케이. 아, 여기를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동생이 먼저 가보고. 가고, 여기서 버텨주고, 누나가 와서 잡고 대기 대기. Let's go. 됐어. 누나 빨리 갔다 올게. 동생 생각나니까 한 번씩 보고. 동생 왜 저렇게 대기하고 있어? 동생아! 누나가 빨리 갈게! 뭐야?
동생 손에 힘이 풀린대.
아닌데? 동생 씨 3대 5만 친다. 야. 저거 버틸 수 있다. 3대 5만 친다 동생.
누나 얼른 와!
여기서 어떡하지? 그냥 저기 올라가지나? 해볼까? 응, 돼. 누난 다 돼.
언제 와? 이리 와봐.
뒤질 뻔했어.
진짜 큰일 났어.
와, 오케이.
불 꺼.
오케이. 기어 먹었다. 한 개 먹었고. 여기서 한 대 맞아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렇지, 그렇지. 죽어! 그렇지. 됐어. 오케이. 두 개 드디어 얻었다. 오케이. 두 개 다 얻었다. 동생 많이 기다렸나? 응, 누나. 가자. 이건 뭐지? 동생 어디 갔어? 아! 동생 죽는다. 누나 뭐해? 살려! 누나 살려라! 아, 동생 괜찮아. 동생 뒤져 그냥. 별 쓸모없어 그냥. <laughs> 동생 거기서 뭐해 이 새끼. 장난이나 치고 지금 말이야.
매달려만 있다가 죽을 뻔했네.
어? 목숨이 위태로운데 이 새끼란 마가 그냥. 너무 새끼 죽을라고. 로아 가서 꽂아. 오케이. 약간 어긋나긴 한데 열렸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누나랑 만난 건 알겠는데 형은 그럼 어딨지? 형을 아직도 안 만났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 누나! 누나! 아, 이 새끼가 누나 피가 <laughs> 지금 한 개 남았다, 야! 아우, 어떡할 거야! 아우, 왜 저렇게 혼자 하는 거야, 이 새끼는 이거. 세이브 포인트. 오케이. 세이브 게임. 오케이. 왕인가? 왕필인데? 우와! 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Shit. Shit. <gasps> Shit! 세이브 언제 했지? 방금 했지? 와, 여기 세이브 없었으면 나 뒤질 뻔했다. 야, 이거 어려운데? 왕인가봐. 피해졌다, 피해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나로 끝장낸다. 피하고. 와, 두 번 쓰네. <gasps> 야! 동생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동생 직관 개오지네?
동생 싸가지 없게 위에서 쳐다만 보고 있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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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필 남았어. 아, 나 혼자 한다 정말. 어떻게 해야 돼? 동생을 몸빵으로 쓰라고? 죽으면 안 되는데? 동생 죽으면 끝이야 그냥. <laughs> 와, 이 미친 게임 어떻게 하냐 이거. 제가 컨트롤로 이겨볼게요. 지나가, 지나가. 아, 이거 한 대 맞을 수밖에 없다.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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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있다가 피하고, 점프되고.
계속 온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 것 같... 야, 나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동생은 그냥 응원하는 애 맞아. 동생, 너 그냥 닥치고 있어. 여기 있어, 그냥. 개빡치니까. 둘, 셋. 피해, 제발. 야, 어떻게든. 됐다. 됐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아! <laughs> 피해주고. 사사! 사사사! 차차차차! 여기서 달려온다. 아, 제발. 여기서 피해. 아, 피해. 그렇지. 사사사사! 사사사! 사사사사! 사사사! 우! 개꿀! 드디어 형을 만나러 갈 수 있는 건가? 형을 <laughs> 못 만나고 데모판이 끝이 났습니다.
짜란다 짜란다 짜란다.
형은 만나지 못했어요. 왜? 형 아직 못 만났잖아! 정식 출시하면 만날 수 있어!
문지기 되는 거 아니냐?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